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드림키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김기문 목사예요. 너무나 추운 겨울이에요. 혹시 친구들 춥다고 이불만 뒤집어 쓰고 있는 건 아니죠? 친구들, 이 비대면 예배인데 옷도 제대로 입고 세수도 제대로 하고 예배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아직 준비하는 친구는 잠깐 정지하고 갔다 오기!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자, 준비되었으면 이제 마음을 모으고 우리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가운데 예배 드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드리지만 우리의 마음이 누구보다 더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목사님이 대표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성경의 저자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성경 저자와의 만남 사회 김기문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의 인간 저자인 사도 요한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도 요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요한님, 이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바로 이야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림키즈 친구들이 요한 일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요한 일서는 특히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시 교회 안에는 어떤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초기 영기, 영지주의라고 해야 할까요? 이 육체는 나쁜 것이고 영혼만이 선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도 실제로 사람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영혼이신데 가짜로 이 세상에 나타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이들은 영혼만이 선하고 가치가 있기에 이 육신으로는 어떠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주님은 정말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랬기에 십자가의 사랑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사랑, 그리고 주님께서 기꺼이 인간의 몸으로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신 그 사랑, 우리는 그 사랑을 알기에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모습으로 삽니다. 네, 역시 사랑의 사도라 불리시는 요한 선생님다운 말씀이셨습니다. 이 요한님의 일화 가운데 아주 특이한 일화가 있죠. 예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가셨을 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자 하신 말씀이 계셨죠. 허허, 이 부끄럽게 제가 혈기 많았던 젊었을 때 이야기를 하시는군요. 그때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서 저 마을을 다 태워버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 말씀드렸습니다. 이 당시 감히 사마리아인 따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무시하다니 다 죽여버려야 한다, 뭐 그렇게 생각했었지요. 과연 예수님으로부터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받으실 만한 젊은 시절의 모습이시군요. 음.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사도행전을 보면 이 베드로 사도님과 함께 또 사마리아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곳의 사람들을 막 고쳐주고 그러셨죠? 네, 맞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 전까지는 그런 분노에 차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알게 되었을 때 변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제가 무례하다고 생각했던 사마리아 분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 사람들의 아픈 곳을 돌봐주고 그래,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말씀은 사도 요한님께서 이 요한 서신에 쓰신 대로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알게 되었기에 삶이 변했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 된 것은 아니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것은 어디까지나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계셨기에 가능했던 것이고, 그러한 변화도 성령님이 도와주셨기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어 주십니다. 따라서 저에게만 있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두 가능합니다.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도 말이죠. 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예수님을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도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진짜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을 의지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성격이 급하고 화를 잘 내었던 제가 바뀌어서 어느덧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는 것처럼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도 될 수 있습니다. 네, 사도 요한님, 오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천국에서 다시 뵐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들 잘 보았나요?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요한일서의 저자 요한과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우리 주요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당시 요한이 편지를 보냈을 때는 교회 안에 이상한 가르침들이 떠돌던 때였어요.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인데 영혼만이 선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사람은 영혼과 육신이 같이 있는 겁니다. 같이, 같이 있는 겁니다. 육신만 있으면 시체고 영혼만 있으면 유령이겠죠. 기독교의 인간론은 영혼과 육이 따로 떨어지지 않아요. 같이 하나가 있을 때 사람인데 이 영혼만 선하다고 생각을 해서 따로 떼서 영혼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인간의 몸을 가지고 실제로 오신 것이 아니라 가짜로, 가상으로 육신에 오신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 마치 영화의 어떤 홀로그래픽처럼 그렇게 환영으로 몸을 가지고 계셨다. 뭐 이런 가현설이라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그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같은 그런 이상한 소리를 했어요. 대충 이상한 소리를 했어요. 여튼 그래서 이들은 나중에 영혼만이 남고, 우리는 사실 구원받으면 육신도 새로 새 몸을 입게 될 거라고 성경책에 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다 무시하고 영혼만이 남을 것이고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가진 육신은 이제 아무런 죄를 지어도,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에 영혼만 남을 것이니까 이제 나중에 사라져버릴 이 육신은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이런 이상한 논리를 펼쳤어요. 우리 지금 그거 아닙니다. 우리 나중에 되면 예수님 부활하실 때 영혼만 부활하신 거 아니죠. 왜 이게 도마가 손 내돌라고 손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 예수님께서 내 손에 못자국 한번 봐라. 옆에 창자국도 봐라. 예수님 육신과 함께 부활하셨어요. 결코 따로 떨어지지 않아요.
우리 새로운 육체를 입어 우리가 부활할 거, 부활할 것인데, 이 사람들은 그래서 어쨌든 이상한 말이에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성경적이지 않은 그런 말이에요. 영혼만이 구원받아서 어, 갈 거기 때문에 내가 육신으로 짓는 죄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아직도 그런 이단이 사실 남아있어요. 구원파라고 해서 그런 이단의 그런 계보를 따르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좀 몰라도 될 거고. 자, 어쨌든간 이런 이상한 논리가 교회 안에 들어오니까 친구들 어떻습니까? 지금이야 뭐 옆에 있는 교역자한테 물어봐도 되고 친구들이 성경책을 읽어봐도 판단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개인적으로 성경책이 없던 시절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대충이나마 알고 있는 성경의 중요한 교리들도 그때는 아직 확립되지 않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들어보니까 뭔가 신기하고 신비한 어떤 진리라고 생각해서 그 이상한 그 논리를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영혼이 구원받으면, 이 영혼이 구원받으면 몸은 상관없는데 이러면서 나쁜 짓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가장 먼 사람이 되어버린 것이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더 멀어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런 거 아니라고 말이죠. 하나님이 사랑이시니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직접 받은 최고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실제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우리와 똑같이 모든 고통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것 아니냐? 우리는 이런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 그 사랑을 알고 있으니 우리도 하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사랑을 실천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이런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나를 위해 예수님이란 사랑을 베풀어 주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그 모진 고통을 당하셨구나. 이것을 알게 되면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친구들, 어떤 친구들 가운데 이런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은 바꾸실 수 있어. 세상은 만드실 수도 있어. 어, 정말로 하나님 세상 만드셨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수도 있지만 나는 바꿀 수 없을 거야. 나는 원래 안 돼.
원래 안 돼요. 이런 친구들 있지요? 아니에요. 친구들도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바뀔 수가 있어요. 그 증인이 바로 사도 요한이었어요. 사도 요한은 이 나중에 지금도 우리 이 한, 이 교회 안에 사랑의 사도라고 불릴 만큼 사랑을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이죠. 이 요한 일서만 봐도 사랑에 대한 강조와 실천이 얼만큼 많이 나온지 몰라요. 그런데 아까 인터뷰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 배울 때는 이 사마리아를 보면서 불로, 아니 괘씸한 것들이 예수님을 몰라봐? 예수님 지금 불 내려오게 해서 저 도시를 싸그리 몽땅 다 불태워버리십시오. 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했던 사도 요한이 이 사도행전을 보면 그 사마리아에 가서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고 아픈 사람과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어요. 요한이 바뀌게 된 것이죠. 요한이 바뀌게 된 바로 그 힘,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었어요. 그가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에서 자신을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닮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자, 우리도 요한처럼 예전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겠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서 아는가? 이건 사실 체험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 없어요. 여름 성경학교나 혹은 자신에게 있었던 여러 가지 사고, 사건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런 방법으로 경험적으로 깨닫는 그러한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특별한 사건이죠. 그럼 우리가 자주 평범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들로 정말 정말 가득 차 있거든요. 하지만 이 성경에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도 있는 반면 숨겨져 있는 본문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한 분이 필요합니다. 누구시죠? 맞아요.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은 우리 옆에서 도와주시는 도우미, 가정교사이시거든요. 심지어 사도 요한 역시도 그 혼자서 바뀐 것이 아니에요. 요한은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록하였는데 이렇게 적혀 있어요. 목사님 읽어볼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게 오늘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주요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잘 하려면 혼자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 오늘 덧붙이는 말이에요. 요한도 이 말처럼 성령님께서 오셨을 때 모든 것을 이해하면서 바뀔 수 있었거든요. 이 요한복음과 사도행전 사이에 사실은 많은 시간의 이 흐름이 지나지 않았는데 극적으로 요한이 바뀌게 됩니다. 그 계기가 바로 그렇죠, 십자가 사건과 성령님이 오시는 사건이죠. 그로 인해 이 요한이 극적으로 바뀌게 되지요. 그래서 친구들, 우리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데 이 사랑을 정확하게 깨달으려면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목사님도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 본문은 사실은 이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한 본문이 아니었는데 이 미리암이 하나님께 벌받는 장면이었는데 이거를 보다가 어떤 구절을 통해 아, 하나님이 이처럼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생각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는구나. 어, 그 보다가 문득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어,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은혜가 많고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이처럼 우리는 숨겨져 있는 사랑을 성령님의, 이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님의 도움으로 알 수 있죠. 깨닫게 되면 바뀝니다. 그런 친구들, 성경을 읽으세요. 성경을 읽을 때 같이 기도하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뜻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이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경책을 읽어야 됩니다. 그렇게 읽다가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게 되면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갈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도 바뀔 수 있어요. 야, 너도 바뀔 수 있어. 성령님이 요한을 바꾸어 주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을 읽고 성령을 의지하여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나 잘못된 이단들의 논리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당연히 그 사랑을 깨달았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근데 주님, 우리는 때론 너무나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성령님, 우리가 성경책 읽을 때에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우리가 성경책에 그 무수하게 적어놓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깨달아서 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드림키즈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복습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와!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 문제 무엇이었나요? 성경책을 보고 삶이 바뀐 그 사람이 있었죠. 최봉석 혹은 최권능 목사님이라 불리는 사람이지요. 아, 이번에는 다행히 휴, 논란 없이, 아, 논란 없이 잘 지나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문제 이번 주 문제 하기 전에 아, 일단 뽑아봅시다. 자, 이번 주부터는요, 친구들 지금 비대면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우리 대면 예배 온 친구들 알겠지만 사실은 많이 상품들을 줬었는데 지금 비대면 되면서 두 명밖에 못, 못 드리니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한테. 아, 더 많이 뽑읍시다. 어, 연락이 와서 이번 주부터는 다섯 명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한번 다시 말하겠지만 적어주실 때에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학년, 이름, 정답으로 적어주십시다. 몇 학년, 누구, 정답 뭐 이렇게 딱 적어주시면 뽑아서 다섯 명의 친구들에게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최신식 수동 뽑기. 자, 자 한번 뽑아보세요. 첫 번째 사람. 이 한 장을 뽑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친구들. 일단 두 장이 같이 뽑혔는데 봅시다. 자, 그리고 김세진 친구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동호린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세 명을 더 뽑아야 되죠. 자, 누가 뽑아야 됩니까? 최소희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두 명 더. 김지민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한 명. 김유한 친구 축하드립니다. 이 다섯 친구들에게는 상품을, 편의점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유튜브나 학부모 밴드의 댓글로 둘 중에 한 군데만 선택하셔서 몇 학년, 이름, 그리고 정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학년은요, 올해 이천이십일 학년, 이십일, 이천, 아이, 아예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친구들이 될 학년을 적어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작년 거 적으면 안 됩니다. 올해 될 거 학년을 적어주셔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명의 친구를 뽑아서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이 이 문제 내용을 깜빡했네요. 자, 이번 주 문제는 자, 요한의 별명이 한번 나왔죠. 요한, 이 사랑의 사도 말고 이 혈기 왕성할 때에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렸던 네 글자 별명이 있습니다. 라고, 이 마지막 글자는 어예, 어예입니다. 어예이. 자, 어예이, 어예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자, 그럼 뭐 잘 놀랄 거리는 없죠. 자, <laughs> 요한의 별명을 적어 주십시오. 자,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자, 광고 시간 첫 번째는요, 우리 다음 주, 다음 주도 똑같이 비대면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 다음 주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정부의 또한 발표를 기다려 봐야겠죠. 혹시 다음 주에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 일월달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달 챌린지는요, 여러분 얼굴이 안 나오셔도 됩니다. 일단 근데 이 뭐 에이포 용지도 좋고 빈 종이에 그림을 그려주셔서 그리고 밑에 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뭐 그림 안에 글이 있어도 되고요. 올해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것들을 소망, 드림, 소망 챌린지, 드림 챌린지, 어쨌든 간 드림 키즈니까 올해 내가 하나님 안에서 이런 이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코로나가 끝나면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어, 이런 소원들을 적어주셔서 이 게시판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림 챌린지로 하겠습니다. 일월 드림 키즈 챌린지는 드림 챌린지입니다. 올해 내가 하나님 안에서 했으면 하는 소원들, 코로나가 끝나면 했으면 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어, 종이 그림으로만 적어주셔서 그림하고 거기에 설명이 좀 있으면 좋겠죠. 혹은 밑에다가 이 그 자판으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올 한 해는 뭘 하고 싶, 뭘 하고 싶다 이런 것들, 아 죄송합니다. 뭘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봐요.